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춘근 방송의 이춘근입니다. 오늘은 주식투자 패턴은 부자를 따라가는 것이 좋을까? 10억 계좌는 4억 벌 때 1000만원 미만 계좌는 90만원 벌었다 등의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년 주식시장의 성자는 투자 금액이 10억 원 이상인 큰 손들이었다고 합니다. 1월 25일자 조선일보 경제면 기사를 보면은 NH투자증권에 의뢰해서 작년 주식거래 내역이 있는 123만 계좌의 금액대별 수익률을 뽑아보았더니 금융자산 10억 원 이상인 큰손의 투자 수익률은 41.8%를 기록했고, 반면에 계좌 잔고가 1000만 원 미만인 투자자의 수익률은 8.9%에 그쳤다고 합니다. 지난 한 해 코스피가 31% 올랐다는 점을 고려해 보면은 1000만 원 미만 투자자는 지수 흐름에 기계적으로 투자하는 인덱스 펀드보다도 못한 성과를 거둔 셈입니다. 큰 손과 작은 손의 투자 성적은 1년 전인 2019년에도 차이가 났습니다. 10억 이상 자산가들은 2019년에 11.2%의 수익을 올린 반면에 1000만원 미만 투자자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9.8%로 오히려 돈을 까먹었습니다. 부동산에 편중된 우리나라 가계의 자산 구조를 고려해서 본다면 주식계좌에 10억 원 이상이 있는 사람은 부동산을 포함해서 전체 자산 규모가 50억 원이 넘는 큰 손으로 추정이 됩니다. 지난해 주식에 투자해서 고수익을 거둔 10억 이상 자산가들의 투자 종목은 투자 금액이 작은 다른 그룹군과 뚜렷이 달랐습니다. 이들이 선호한 1위 종목은 삼성전자였습니다. 잘 모르면 그냥 삼성전자를 사라라는 말처럼 시세 차익과 배당 측면에서 배신하지 않을 종목이라며 한국 대장주를 고른 것입니다. 김경민 NH투자증권 차장은 IMF 금융위기 때 사둔 삼성전자 주식을 20년 넘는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는 자산가도 보았다며 일반 고객은 투자할 때 단기간에 승부를 보길 원하지만은 부자들은 시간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 투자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바닥에서 우량주를 사고 오래 보유해서 제대로 돈을 번다는 것입니다. 고액 자산가들이 부동산을 팔아서 생긴 돈을 증시에 대거 쏟아 부으면서 코스피 3000선 돌파에 힘을 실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월 24일 매일경제신문이 단독 입수한 삼성증권 프라이빗뱅크 설문조사 자료에 따른다면 2020년 한 해 기준으로 한 번에 10억 원 이상을 증권사 계좌로 이체한 고객 508명 가운데 19.1%인 97명이 해당 금액을 부동산 매각을 통해서 마련했다고 답을 했습니다. 금융자산에 이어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것으로 2019년 8.5%와 비교해서 2배 이상 늘어난 수치입니다. 부동산을 팔아 주식에 투자하는 현상이 가속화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조사는 금년 1월 18일에서 22일 실시됐습니다. 눈길을 끄는 것은 10억 원 이상을 한 번에 증권사 계좌로 예치한 인원이 2019년 189명에서 작년 508명으로 크게 늘었다는 점입니다. 이들 고액 자산가들이 지난해 증권사 계좌로 넣은 금액만 3조 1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특히 현재 은행에 넣고 있는 자금을 향후 주식에 투자하겠다고 밝힌 인원도 44%에 달한다고 합니다. 지난해 한국 증시는 업종별로 골고루 오르지 않고 삼성전자와 같은 초대형주가 주도했는데 그런 강세장 특성이 큰손들의 투자 DNA와 궁합이 잘 맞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주명진 NH투자증권 센터장은 지난해부터 국내 증시는 삼성전자와 같은 대형주 위주로 상승 중인데 이런 시장 특성과 자산가들의 투자 성향이 잘 맞아 떨어졌다면서 부동산으로 돈 번 자산가들은 한 번 주식을 사면은 좀처럼 팔지 않는다고 말을 했습니다. 작은 손들이 시장 전망을 너무 어둡게 보는 것도 계좌 수익률 격차를 벌였습니다. 심영철 웰시안닷컴 대표는 1,000만 원 미만 투자자들은 경기가 나쁘다며 주가 하락에 베팅한 경우가 많았는데 결국 계좌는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렸다면서 비관론자는 주식에 손대지 않는 사람보다 손해였다고 말을 했습니다.
작년 큰손들은 주로 삼성전자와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신풍제약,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EX 등이었고, 1000만원 미만 투자자들이 주로 샀던 종목들은 신풍제약, 엑세스바이오, 진원생명과학, 씨젠, 셀트리온 헬스케어, 부광약품 등이었습니다. 10억대 큰손들과 달리 바이오 종목에 대한 투자가 많았습니다. 더구나 이들 바이오 종목들의 지난해 상승률은 놀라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올라간 주식 종목들만 골라 투자했는데도 1000만원 미만 계좌 투자자들의 계좌는 신통치 않았습니다. 눈 감고 사도 다 오르는 장인데 나만 손해내라고 속상해하는 투자자도 있었습니다. 주식 전문가는 작년 1000%대 대박 수익이 터진 바이오 종목들이 많았지만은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대부분 장기 보유보다는 단기 트레이딩으로 대응했을 것이라며 부자가 되고 싶은 욕심에 급동주에 손대는 경우가 많았지만은 오히려 꼭지를 잡았다가 손해본 경우가 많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오랜 기간에 걸쳐 쌓아온 경험치와 전문가들의 조언이 큰 손들의 부를 더 늘리기도 했습니다. 거액 자산가들은 금융시장의 빠른 흐름을 접할 수 있는 창구가 다양하고 대응도 빠릅니다. 일반인도 최근에는 유튜브 등에서 정보를 많이 접할 수가 있지만은 본인이 듣고 싶은 콘텐츠만 보는 경향도 있습니다. 주식이 가계자산 운용의 중심축으로 떠오르는 시대 변화는 바람직하지만은 돈 벌겠다는 욕심 때문에 급동주나 테마주에 우르르 몰려가는 행태는 줄어야 할 것입니다. 투자 금액이 많지 않은 소액 투자자라도 투자할 때는 기업 가치와 미래의 전망에 따라서 장기 투자하는 큰손들의 투자 방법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삼성증권이 작년 4월 9일 자사의 30억 원 이상 금융자산을 맡긴 거액자산가 2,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은 올 1분기 기준 이들의 주식 순매수 금액은 3,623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3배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큰손들의 개인별 주식 매수 규모는 평균 37억 원으로 1억 미만 작은 손 투자자 7천만 원과 비교해서 보면은 53배가 많았습니다. 큰손들이 사모은 종목은 코스피 대장주인 삼성전자가 전체의 54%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삼성전자는 배당 수익률이 연 3% 이상으로 괜찮은 빌딩의 임대 수익률만큼 나온다며 부동산 부자들이 특히 선호한다고 합니다. 박경희 삼성증권 전무는 30년간 증권업계에서 일했지만은 최근 증시로 유입되는 개인 자금 규모와 속도는 상상을 초월한다면서 은행 예금으로 빠져나온 자금과 부동산 처분 자금, 부동산을 신규 매입하려고 대기했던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으며 심지어 퇴직연금도 들어오는 것 같다고 말을 했습니다. 삼성증권 관계자는 거액 자산가들은 테마주에 부하내동해서 단기로 매수하지 않고 우량한 기업을 좋은 가격에 사겠다면서 멀리 내다보고 투자한다면서 빚내서 주식 투자를 하거나 현금 비중이 전혀 없게 투자하는 식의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2021년 즉 금년 1월 첫째 주 코스피 시장에서 큰손들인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산 주식들은 2차 전지 생산기업인 LG화학과 SK그룹의 지주회사인 SK, 카카오, 연료전지업체인 두산퓨얼셀, 현대자동차 등입니다. 최근 현대자동차의 주가가 크게 뛴 것은 자율주행 전기차 생산과 관련해서 애플로부터 협력 제안을 받았다는 까닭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른다면 애플이 2027년 생산 예정인 자율주행 전기차 생산의 파트너로 현대차를 낙점했다고 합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2차 전지 소재 업체인 에코프로비엠과 에코프로, 그리고 콘텐츠 제작 기술 업체인 스튜디오 드래곤과 CJ ENM, 그리고 반도체 공정 소재 업체인 리노공업 등입니다. 우리들은 부자들의 주식 투자 패턴을 참고는 하되 무조건 따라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주식은 한마디로 우량주 중심의 소수의 종목에 장기 투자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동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